대장암 가족력 있는 분들 꼭 보세요. 대장암은 한국에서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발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이 정보가 필요하다면 화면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햄과 소시지를 대장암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매일 가공육을 먹는 사람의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가공육에 들어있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대장에서 발암물질 니트로사민으로 바뀌어 세포 변이를 일으키고 염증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있다면 가공육 섭취와 폭식 그리고 음주를 줄이고 채소와 통곡물을 늘리며 주 삼 회 이상 빠르게 걷는 운동을 실천하세요. 이 내용이 꼭 필요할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 피해야 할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나를 위한 건강한 첫걸음. 고수한 건강.